좋아요와 구독하기. 여러분들 개평 저저령. 자, 개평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캐릭터입니다. 동인이 캐릭터 들어왔는데 여기 얼음성 2층이죠? 어디서 많이 보던 장소인데, 야, 딜러가 지금 기린인데 얼음성 2층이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템이 오지게 좋을 줄 알았습니다. 와우! 쌍태반에다가 이거 현질을 좀 많이 하셨나요? 어떻게 된 거야? 고깃불에 고태가, 그 다음 주작깃, 주작 손목보호대에다가 아마테라스 요대, 그 다음에 장화. 아, 근데 아마셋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저렴하니까 괜찮은데, 야씨, 뭐 템 세팅이 저렴한 템 세팅은 절대 아니죠. 기린이 착용하기에는 조금 클래스가 높은 템 세팅인데 마나를 4400까지 찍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체력이 15,000입니다. 순수 체력이. 오저다리 지려다리. 자, 그럼 본캐릭 풀 공명 세트이고요. 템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템. 그 다음에 발석거 241레벨이고요. 계획자가 250레벨입니다. 갑부라고? 아, 갑부까지는 아닌데 이게 분명히 초보 유저분 수준에서 착용할 만한 템들은 절대 아닙니다. 와, 주작도 240렙이네. 주작도 지금 딜스탯이고, 그죠? 이야, 좋은데요? 패시브 레벨 240레벨. 와! 현무 249렙까지 지금 쩔경으로 올린 거예요? 실화야? 아니? 이거 실화입니까, 여러분들? 현무 249렙. 시불의 업둥이. 현무 닉네임 시불의 업둥이고요. 업어왔나 보군요, 그죠? 야, 이거 뭐 어마어마한데요. 기린으로 쩔경만 먹였다고? 그럼 이 기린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기린이 만렙이잖아. 근데 만렙이 다가 아닌 거야. 이 기린으로 적어도 경험치를 아무리 못해도 1200억 이상은 깐 거예요. 이 기린을 만렙을 4번 이상을 찍어야 현무가 2레벨이 나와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 이분의 고민이 뭔지 얼추 그냥 눈에 보입니다. 자, 요 정도고요. 질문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딱 봐도 뭐가 고민인지 보이죠? 안녕하세요. 오늘도 땡겨님의 오버액션과 아재 개그를 즐기면서 다문창 풀 스탯을 위해서 기린만렙 4번 찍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4번, 그죠? 현재 목표가 거의 완성이 되었는데 예전부터 심하게 고민했던 지옥 vs 다문 선택장애. 처음 사천왕을 선택할 때도 한참 고민하다가 A 원클만 할 건데 다문 가야겠다 하고 현무를 뽑았어요. 그냥 제 사냥 스타일이 진꾼의 삼색을 꽉 채워 다 쓸 때가 상제템을 한 번에 모합하는 걸 <laughs> 좋아하고, 이 말인 즉슨 그냥 거상에 완전히 특화된 사람이다. 거상이 종특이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지요. 막 머리 아프게 뭐 시간당 경험치 획득량이 얼마 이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이분의 시계는 다르게 흘러갑니다. 이분의 시계는 지금 당나귀의 삼색 채경단이 몇 개가 있는데 지금 몇 개를 더 써야 되는가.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분들이 거상을 정말 재능 있게 잘하시는 거죠. 요번에 나온 각성내공과 내전주와 기린의 지속딜이 저와 참 잘 맞는 것 같아서 고민이 더 심해졌습니다. 뭐 설마 사천왕 안 만들고 뭐 기린을 쭉 키우겠다 뭐 이런 거 아니겠죠? 당나귀도 다문을 가면 무게를 얼마 들지 못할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좀 전반적으로다가 이렇게 계획성 있고 이런 걸 좋아하시네요. 막 마구잡이로 막 난 상남자야, 난 고민 오래 하지 않아, 빵! 해가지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 아, 이게 계산기 두드려보고, 아, 이게 이래서 이렇게 되니까는 당나귀가 있어야 다문천왕을 만들면은 애가 올지력을 찍을 친구니까는 힘이 나자서 당나귀 다 꽂아놔야겠네, 황소진구까지 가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한참 하고 계시는 그런 스타일인 거죠. 친구들이 이왕 현무 다 키운 거 다문 먼저가 나중에 지국을 가려고 하는데 너무 돌아가는 것 같고 기린 사냥하면서 주작을 사냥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면서 잡생각도 많이 들고 마군이야 마군이야 마군이로구나. 때려 죽여라 여봐라. 지국 관련 유튜브만 보면서 사냥에 집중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국을 가자니 힘들게 키운 현무가 걸리고 다문을 가자니 후회할 것 같고 정말 고민이에요. 친구들 말대로 천천히 돌아가는 게 제일 현명할까요? 땡겨님 도와주세요. 제가 레벨업과 노가다에 집중해 장수 세팅과 템 세팅이 제대로 되는지 궁금합니다. 친구들이 괜찮다고 하는데 캐평 보면 친구들 말만 듣다가 망한 분들을 많이 봤어요. 많이 나왔죠? 오케이. 결국 이분 같은 경우는 고민이 딱 지국을 갈까요? 다문을 갈까요? 입니다. 그 가운데서 고민을 더욱 심하게 하는, 고민이 더 심각하게 고민을 하게끔 만드는 존재들이 요 현무하고 주작이고요. 지금 개인 이제 본인 같은 경우는 이 캐릭터 주인 동이님 같은 경우는 그냥 좀 왔다 갔다 많이 하시는군요. 지국 다문 사이에서. 나는 그냥 다문천왕 가려는 건 줄 알았더니 아, 그리고 최종적으로 와리가리를 좀 하다가 최종적으로는 결국은 지국을 가기로 마음을 먹었네, 보니까. 근데 지국을 가려고 하는데 얘가 경험치가 눈에 밟히는 거지 지금. 경험치 몇 억입니까 지금? 여러분들? 현무의 경험치 294.2억. 6억도 안 남았어요. 지금 5.8억 남았거든요. 만렙까지. 얘를 쩔경으로 만렙까지 찍어가지고 지금 만렙 가까이 찍어가지고 경험치가 5.8억만 더 찍으면 얘가 만렙인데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오지는 테크 트리를, 그런 오지는 그 계획을 짜셔가지고 거의 달성이 눈앞에 있는데 지금 이제와서 지국천왕이 눈에 밟히는 거죠. 갑자기 지국이 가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주작을 맞췄는데 주작도 레벨이 낮지는 않아요. 지금 240렙이고요. 결국 이분의 지금 성향상 정확하게 일치할진 모르겠지만 현물을 지금 만렙까지 찍어가지고 전직하려고 한다 라는 그런 앞뒤 상황을 따져보면 이 주작도 당연히 만렙까지 찍으려고 할 거예요. 근데 기린으로 쩔경을 찍어가지고 만렙을 찍을 주작을 만렙을 쩔경을 매겨서 주작을 만렙을 찍으려고 하겠죠? 그죠? 당연히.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주작이 과연 만렙이 언제쯤 될 것인가, 그 생각을 하니까 또 지겹기도 하고 막 힘들기도 하고, 그죠? 딱 그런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 일단 제가 첫 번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주작의 레벨이 240인데 얘 만렙 안 찍고 지국천왕 만드실 수 있나요? 이 질문 한 가지 캐릭 주인분 동희님한테 제가 드리고요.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지금 다문천왕을 만드시려고 하다가 이제 갑자기 지국적으로 방향선회를 했는데, 굳이 지국적으로 이제 가고 싶은 명확한 이유가 뭔가요? 그거 두 가지를 좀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왜 꼭 지국을, 다문을 가려고 하다가 왜 꼭 지국을 가려고 하는지 그거는 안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는. 유튜브 시청자분이시기 때문에 캐릭터 주인분께서 아마 delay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될 겁니다. 캐릭터 이것저것 좀 뒤지고 있을게요. 찾아보고 있을게요. 야, 강내공도 239렙이나 되셨네? 오지는데요? 자, 방제 좀 바꾸고 갈게요. 1, 2번 질문 답변 좀 해주세요. 자, 답변이 왔습니다. 지국의 지속딜 스타일 스킬하고 각성내공하고 같이 있으면 사냥이 편할 것 같습니다. 지국을 간다면 주작은 만렙 찍을 생각입니다. 그죠? 어느 정도 답정 넣어. 아, 정확합니다. 제가 본 이 캐릭 주인분의 성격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 같고. 그러면 지국 가세요. 네.
일단 제가 이분을 현무가 뭐 만렙이 다 됐는데 현무 만렙 찍고 다문을 가지고 무슨 소리 하냐 그렇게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분은 주변 사람이 뭐라고 하든 자기가 꽂히면 해야 되는 스타일이야. 안 들어 말을. 어차피 안 들을 거야. 지국에 지금 꽂혔잖아요. 그 지국 만드시면 됩니다. 근데 잘 보세요. 왜 제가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냐면 현무가 주작을 이제 만렙을 찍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동안 얘도 만렙이 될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지금 당장 우리가 현명하게 진짜 우리가 효율적으로 정말 따져보자고. 현무를 지금 만렙 찍자마자 만약에 다문천왕 만들면 지국천왕과 다문천왕 사이에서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아예 없어집니다. 왜? 만들었으니까 벌써. 그러나 잘 보세요. 주작을 만렙 찍을 때까지 현무 만렙 찍고 주막에 그냥 넣어놓으세요. 경험치 까고 250 만렙이잖아요. 어차피 그냥 놔두고. 그럼 주작 만렙 찍을 동안 얘 만렙 될 동안은 더 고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차피 그때까지 지국 나올 때까지는 다문이든 지국이든 둘 다 안 나오게 될 거니까. 그럼 그때까지 추가적으로 더 고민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캐릭터 주인분께서 물론 이제 완전 my way에다가 좀 고집이 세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글을 읽어보고 캐릭터의 이런저런 그 상황을 보면 자부심도 있으시고, 뭐 이렇게 게임 잘하시는 분들께서 보통 이제 보이는 그런 고집들 그런 게 보이는데, 충분히 주작을 만렙 찍을 때까지 사냥을 추가적으로 하시면 그때 가서 지국을 만들지 다문을 만들지 이 생각이 또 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게 왜 그러냐면 현무랑 주작을 만렙을 찍으면 그때 또 자기의 시야가 변해요. 시야가 더 넓어져. 그러니까 마치 그런 거예요. 만렙을 하나도 못 찍어본 사람하고 만렙을 여러 개를 찍어본 사람하고는 입장이 다르거든요. 근데 지금은 현무나 지금 주작이나 둘 다 만렙이 아닌데다가 현무 만렙이 눈앞에 코앞에 지금 가까워졌기 때문에 마음이 지금 조급해진 거야. 그래서 명확하게 자기가 뭘 원하고 내가 어떤 사냥을 좋아하는지 못 볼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느긋하게 어차피 주작도 만렙 찍고 현무도 만렙 찍고 둘 다 경험치 까버리세요. 그리고 둘 다 주막에 놔두고 한 3, 4일 동안 그냥 느긋하게 한번 쳐다보세요. 이렇게. 얘들아, 내가 형이 말이야. 니네 둘 다 만렙 찍었는데 뭘 만들어야 될까요? 한 3일 동안 천천히 물어보세요. 그래도 늦지 않습니다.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겁니다. 알겠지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이런 분들 게임 스타일 자체를 굉장히 좋아라 합니다. 혼자서 많이 노력도 하기도 했고 많이 알아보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 고집이 생길 만큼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한 거예요. 거상에 대한 공부를. 근데 어떤 분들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그냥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근데 그런 케이스가 아니야, 이분은. 본인 노력을 그만큼 많이 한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깜빡이도 안 켜시고 30개 감사합니다.
나도 행복할래님 또 별풍선 30개 선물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충분히 자기 자신이 스스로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국이든 다문이든 간에 그런 것은 뭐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충분히 갈릴 수 있는 부분이고 둘 다 좋은 사천왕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선택지는 우리 캐릭 주인 동이님한테 넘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 캐릭터 주인분을 객관적인 눈으로 봤을 때 이분이 지국에 어울릴지 다문에 어울릴지 그것만 추천을 드릴게요. 선택에 조금 이제 참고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봤을 때 이분은 다문천왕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날아다닐 것 같아. 다문천왕이랑 잘 어울려. 느낌 자체가 명확한 그런 딱 이것 때문에 다문천왕 무조건 가야 된다 이런 그런 건 없는데 캐릭터를 500개 가까이 바온 이제 땡겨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딱 다문이랑 느낌이 되게 좋아요. 궁합이 좋아. 지국도 물론 나쁘진 않는데 지국은 한 80% 싱크로율 맞는 느낌이면 다문천왕은 100% 싱크로율 맞는 느낌. 마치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다문천왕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어떤 걸 가든지 좋은 사천왕인 건 똑같아요. 알겠지요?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저는 이제 다문천왕을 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한 그 굳이 이유를 붙이자면 그 이유 중에 가장 강한 이유가 이분의 플레이 스타일. 나는 삼색채경단 뭐 10,000개, 뭐 20,000개 사다 놓고 그거 다 끝날 때까지 뭐 상제템 다 모아가지고 파는 걸 좋아한다. 난 시간 카운트 안 하고 뭐 시간당 얼마를 벌어가지고 매번 뭐 상제가 1,500만, 2,000만 벌어가지고 그걸로 바로바로 즉시 즉시 뭘 하지 않는다. 그런 말인 즉슨 지국천왕 같은 경우는 진짜 뭐라 그래야 되나, 정말 공무원 같은 그런 느낌이야. 따박따박 돈 들어오고 철밥통 그런 느낌. 굉장히 안정적이고 굉장히 좋은 거, 그런 느낌. 근데 다문천왕은 좀 뭐랄까 좀 복합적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물론 상제템 사냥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또 레어템 사냥까지 같이 병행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형 그런 사천왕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 즉시 즉시 상제템을 전환하지 않고 때때로는 레어템 사냥으로 전환할 수도 있는 다문천왕. 이분 같은 경우 그냥 사냥 시간이 뭐 100시간이든 200시간이든 나는 상제템 돈 빨리빨리 그 회전을 안 시켜도 돼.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결국. 근데 지국천왕 유저분들은 보통 매일매일 뭐 나와야 돼. 이런 느낌. 따박따박 월급 받아야 돼. 그 뭐 무슨 소린지 알겠지? 그런 느낌, 그 말로 설명이 잘 힘들어. 근데 지국천왕 같은 경우 그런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꼬박꼬박 뭘 자꾸 받아야 되는 건데 다문천왕은 나와라 나와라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캐릭 주인분이랑 느낌이 비슷하다 라고 말하는 거죠. 자, 좋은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동이님 알겠지요? 다음 캐릭으로 넘어갈게요. 잘 키우세요, 캐릭터.